그래?
어.
카미 휴대폰도 사야 되나?
아, 이거 필요 없고 그냥
아, 이거 내 짐벌 샀거든.
들으면서
어.
존나 춤추고 싶지 않아요? 나만 그래? 나만 그런가?
<laughs> 별놈들 많네. 아, 이거 계속 틀어놓는구나.
이래가 뭐 후원 만 원, 이만 원, 만 원, 오천 원.
어.
의외로 세계적인 패션 디자이너 중에 게이가 많긴 해요.
그럼 나 내일 일하면서 해, 해놔, 틀어놔보지.
필리핀이나 동남아가 요즘 미인대 육성을 잘하는 이유가
근데 라방도 이거
일단 크레인비도 네 씨가 두 배 올랐네.
게이들은 꾸준
그런지
어. 몇 년 전에는 한 시간에 칠만 원, 팔만 원 했는데, 한 시간에 십오만 원.
우리도 십오만 원이다.
그 자기네 팀에 게이가 꼭 있어.
그건 뭔데?
어? 자, 우리 라방 중이다. 자, 한 말씀 하시죠, 최강남 선생님. 하하. 한 명 들어왔다. 어? 야, 이걸, 어, 한 명 들어왔어.
어?
이, 뭐지?
뭔데?
음.
나는 이상한 거
그
아니다. 뭐 요새 그, 저래 한대.
그냥 라디오 방송이라 그냥.
나갔다가 바로 들어가, 나가버리네.
나는 저거 뭐고, 가끔 한 번씩 본다.
아, 이게, 어?
옥소리 있잖아. 옥소리 남편, 그것도 신내림 받아가지고, <laughs> 또래가 방송하는.
아, 아. 야, 이거 가지고 라방한다. 한문 쓰는 거.
<laughs> 야, 이 들어오네, 사람이.
아, 계속 이래, 이래 온다니까.
세상에, 아니, 저 일찍 나와가지고, 고등학교 친구들하고
어, 그뭐 도, 돌아다니다, 돌아다니다네.
뭐냐고 지금 노래.
한잔하고 이제,
이것도 계속 그냥 라방 계속 되는 거야. 그 후원료 있잖아.
음.
들어가는 길은.
뭐 얼마 얼마 뭐 오만 원, 삼만 원.
에, 적어놔야 돼, 이거, 그건 아니야.
그 얘 카카오 그걸 해놔야지.
안 적어놓으면 안 들어오나? 그렇지, 그자.
어.
어, 어, 그, 영, 영영영영님.
라방도 괜찮네.
어, 그래, 너무 그렇게 격하게 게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나 내일 그 자각 가갖고 자각하는 거 해야, 해야 되겠다. 막 이래 배 까고 하는 거 보여야 되겠다. 어?
나는 씨발 맨- 맨날 이런 거야.
그래?
아, 이 야도 유명하지. 부산하거든.
그래? 이게 뭐야?
야도 후원 많이 들어올걸.
<laughs>
와, 문신이 이빨고 이게.
야, 참 세상이 참, 어?
지는 지 혼자 산다 하대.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몰라?
아니, 니, 니 목소리로 돌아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면서
어, 나는 뭐 없어. 모르. 나는 뭐 해본 적이 없으니까.
니 말도 나가거든.
그래?
야그치.
광남이 뒷모습이 좋은가? <laughs>
저희, 저희 방송에 들어오신 분 고맙습니다.
이해하자면 여섯 명, 열두 명 나가보다. <laughs> 그래? 아, 그런 거야?
일어나도 있고.
아, 이게, 아, 들어오는구나.
음.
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냥. 랜덤으로 막 돌리거든, 유튜브에서.
어. 난 그냥 나중에 내 나이 들어가지고 내가 못 움직일 때, 그래가 지금 이 찍는 거거든. 그래가 나중에 누워서 보려고.
골프 이런 것도 뭐. 지금 하루 종일 골프 치면서 그냥 게임하면서 하고, 이마도 지키면서 계속하고.
그래. 아, 몰라. 난 그래. 아, 난,
랜덤으로 나오니까 요걸 지키 바쁘면 돈 들어오는 기라.
아, 그래?
유튜브에서도 돈 들어오고, 후원에서 돈 들어오고.
난 돈은 둘째고, 난 돈,
이만 마카오 있는 놈이다. 아, 마카오가 마닐라.
난 둘째고, 일단 내가 누워갖고, 그, 어디 가는 길 찍잖아. 찍는 이유가 내가 나중에 못 움직일 때 앉아서 보려고.
그것도 뭐 있는 줄 알아? 나방만 머리 삭발하는데 천만 원.
아,
천만 원씩 송금해주잖아.
어, 음, 그래?
그 자리에서 머리 삭발했대. 여자들.
와, 그것도 있겠. 아, 근데 좀 그렇다. 난 자연스러운 게 좋은 것 같아.
이거는 저, 국힘.
그렇게, 어, 앞에 있는 거.
음. 당무면서. 이것도 많이 들어오잖아. 만 원, 오천 원, 사만 원, 오만 원, 이만 원, 사만 원.
사장님한테 저런 이야기가 내한테 뚜벅이를 이렇게 몇 가지를 물었는데.
적어놨나? 돈 안 들어가는데, 그게, 이게 나중에 나한테 들어오는 건가?
계속 이야기해야 돼.
<laughs> 몰라. 세상에 워낙 특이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아, 이게 진짜 기괴하긴 한가 봐. 다들 놀래. 아, 고마워.
맥힌 수염 한번 잡아당기면 삼십 점.
근데 데이터가 올라가 있나, 이게?
뭐?
데이터가 올라가는가?
데이터는 잡아먹지.
어, 잡아먹어도 이게, 음, 보통 때 내가 계속 들고 다녀봐야 되겠다, 그냥. 길 찍고.
이거 공부 좀 해야 돼.
음. 이게 또 스트리밍 돼가지고 올라가는가?
뭐가.
내용이, 영상이.
저장은 안 되지. 라방은.
어,
씨발, 돈 보내주면 고맙다고 춤춰줘야지.
아이고.
만 원 보내줬잖아.
음. 난 저, 저 짓을 안 한다. 그냥 보면 되지.
만 원 보내주면 춤춰야 된다.
<laughs> 정신 났다, 아유.
근데 이게 크다니까.
아이, 뭐, 그게 뭐,
아까 영감 둘이야, 이거. <laughs>
어, 맞지?
아니다.
아닌가?
저기 봐.
사람들 할 일이 없는갑다. 어떼데데데데데데. 성할인마트 뭐야?
감사합니다. 뭐 할까요?
와, 씨.
나도 후원 많이 들어왔네.
알람이 감사합니다.
와, 씨, 대박이다.
너가 다 낫다니까.
그러니까.
노래 신청.
노래 신청 하면 만 원.
하.
가자.
감사합니다. 오천 원.
오천 원.
이 새끼, 이 뒷모습 좋네. 어, 이, 건네 비치니까 많이 들어오네. 와, 이마 컨셉 있네, 이거.
힘들어서 하나도 못 되겠다. 가자.
뱅크다, 뱅크.
자, 이거는 스퀴즈 한번 들어갈게요, 형님들.
뱅크다, 뱅크.
박스에. 자, 박스에 박스. 케이케이입니다. 자, 스몰. 오죠. 오네요. 자, 모든 분들이 백을 보내요.
다음 주에 뭐 보월랑 갔다 올라고 그냥.
어, 가자. 다음, 다음 주, 어. 아, 다음 주 바로 가면 되긴 되겠다. 집사람 같이? 나 체니하고 가야 된다.
솔직한 되지.
응.
자, 이거는 카드입니다. 빵점 나세요.
비, 여권이, 여권 봐야 된다.
자, 또 싸네요.
왜 여건 요새 십 년인데 뭐.
자, 원이 있고요.
아, 된, 지났다니까. 지금 다, 다 돼간다니까.
오, 육, 칠 되니? 오, 육, 칠! 이게 플레이어 가네요.
씨발 뒤졌네.
저는 이 차 갑니다.
공장에서 한다니까.
아, 계속 틀어놓는 게, 이 돈이 들어와?
어, 어. 아, 후원도 하고 뭐, 뭐, 많이 해. 어디 갔는데?
이거 들어왔어. 우리는 역뒤 할아버지 맥주집 가면 안 되겠니? 징글벨을.
아, 벌써 징글벨 노래가.
징글징글하지 아니하니?
보고 원해서 그런지 니가.
어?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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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묵시다.
집으로 간다고?
하나, 둘, 셋. 아, 여 묵는데, 여.
어?
그냥 포장해서 가서 여기 주문해놨다 마트에 가진 마트.
어?
아니,
가 있을까?
다 있으세요.
어. 광남아, 창을 집에 갈 때 빈손으로 가면 안 된다. 빨리 집에 가갖고 로라 살도 삼십 년 이상 갖고 온나.
그놈을 너야 살려 삼십사 나는 씨 칠만 원짜리 구만 원짜리 그저 술이 제일 낫다.
야, 멘트 하나 할 때마다 사람이 더 나타났다 하는구나.
맛 맛대 맛대가리 맛대가리 하나도 없는데.
지금 이 유튜브 다 나오고 있대, 지금. 우리 말하는 거.
그 어디 털어놨는데?
유튜브.
우리 거 나가고 있다. 자, 네 얼굴 한번 보여줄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야, 근데 야, 야, 광남아, 네가 하니까 사람들이 훅 나가붙다.
눌러요. 계속 찍기네.
야, 아까 열두 명이었는데 두 명 됐다. 야, 두 명도 보고 있다는 게 신기하네.
야, 오원 아들이 누군데?
몰라, 내가 와나.
오늘 뭐 쌍발 하면 흔들어 놓은 거야. <laughs> 대구 대구 타장 가서
야, 생, 생애 첫, 생애 첫 라방에 오신 여러분께 우리의 그 리얼한 걸, 우리는 절대 그 거짓이 없는 리얼입니다, 용.
우리 사람 집에서 하는 걸 싫어한대.
근데,
그런 거 하지 마라.
야, 누가 여 뭐 댓글 달았다. 오징어 어디가? 어?
예, 저희 집- 집에서 맥주 한잔 하러 갑니다.
아시테로
아시대로 그건 뭔 말인데?
모르지. <laughs>
오, 오징어 누구야?
우리 오징어 묵었다 아이가.
어디 가노?
먹었나 간대.
아,
<laughs> 나 카메라 이름 뭐고? <laughs>
종려이?
종현.